네, 안녕하세요. 어, 농업관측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용렬입니다. 아, 여러분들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주, 말씀드릴 부분은 이천이십오 년 농업 농가경제 동향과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염재호 위원장님께서 아주 좋은 주제 발표를 해주셨는데 미래에 대한 이야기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올해, 작년, 어, 지금 시점에 말씀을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드릴 말씀은 어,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농업 농가경제 동향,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국내외 경제 전망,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십오 년 한국 농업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천이십사 년 농업, 농업 농가경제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시경제 동향과 농업 농가경제 동향에 대해서 어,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거시경제 동향입니다. 세계경제 성장률은 어, 작년도 어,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하락해서 이 점 칠 퍼센트로 어, 어, 성장한 것으로 이렇게 유수의 기관들이 어, 보고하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 성장률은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상승해서 이 점 일 퍼센트 어, 성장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요. 많은 기관들에서 마-, 어, 보고하기를 아, 반도체 생산과 수출 호황, 뭐 관련된 여러 가지 설비 투자 등들이 예, 증가했고, 그렇지만 아, 건설 수주 감소 등 경기 회복에 약간의 예, 제약 요건이 있었지만 이 점 일 퍼센트 성장한 것으로 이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농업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어, 농업 생산액은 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육십조 일천억 원 수준으로 어, 분석이 되었습니다. 아, 여기 이제 재배업 생산액은 삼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그다음 축산업 생산액은 일 점 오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자세하게, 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배업 생산액은 삼 점 삼 퍼센트 증가해서 삼십육조 이천억 원 수준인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아, 식량작물 생산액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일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 쌀 수요 감소가 주요 원인이 아니었나 이렇게 분석이 되고요. 아, 채소 생산액은 오 점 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아, 채소 작황이 굉장히 부진했는데 이에 따라서 가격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예, 성장을 이끌었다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과실 생산액도 대단히 많이 증가했는데요. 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작황이 굉장히 부진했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 과일이 굉장히 가격이 높아서 그 이십사 년까지 영향을 준 거죠. 그리고 이십사 년에 또 생산량도 증가했기 때문에 과실 생산액은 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축산업입니다. 축산업 생산액은 일 점 오 퍼센트 감소를 해서 이십삼조 구천억 원 수준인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아, 우제류와 가금류로 이렇게 나눠질 수 있겠는데요. 우제류는 좀 상승했고요. 어, 가금류는 약간, 어, 하향했습니다. 아, 우제류의 경우는 한육우 돼지 생산액이 증가했고요. 아, 착유 사육 마리수 증가에 따른 우유 생산액도 증가해서 우제류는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나 가금류는, 어, 소폭 감소를 했는데요. 육용계 오리 생산액이 감소를 했고, 아, 계란, 그러나 계란 생산량 증가에 따라서 계란은 생산액이 약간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어, 가금류는 소폭 하락한 것으로, 어, 분석이 됐습니다. 네, 다음 농가소득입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농가는 전년 대비 농가소득은 사 점 이 퍼센트, 어, 증가를 해서, 증가를 해서 오천이백구십오만 원 수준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여기 이제 농업소득도 많이 성장을 했는데요. 아, 작년에 이게, 에, 농업 총소득도 증가를 했는데, 에, 농업 경영비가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거고요. 그다음에, 에, 계속 증가하고 있는 이전 소득과 그다음에, 에, 농외 소득이, 에, 꾸준히 승-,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이십오 년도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 두 부분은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농가 소득의, 에, 안전판을 마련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오천이백구십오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네, 어, 올해 국내외 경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글로벌 경제와 한국 경제 전망을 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언론에서도 보셨겠습니다만은 이천이십오 년 세계 경제 성장률은 한 이 점 오 퍼센트, 어, 성장하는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아, 미국의 정책 방향 전환, 그다음에 보호무역주의 강화에 따른 불확실성이 굉장히 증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어, 영향으로 인해서 전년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성장이 약간 둔화될 것으로 이렇게, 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국제 유가는 전년 대비 하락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원유 생산 공급은, 어, 늘어나고 있는데, 예, 원유 수요는, 어, 회복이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원유, 원유가는 육, 육십구 달러 수준에서, 어, 유지될 걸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환율입니다. 아, 최근에 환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걱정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환율은 달러화 대비 원화 약세가 전망되는데 결론적으로 천삼백구십일 원 정도로, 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십이월 말 기준인데요. 최근에, 에, 그 이 계엄령 사태 이런 것을 다 보-, 어, 감안한 수치들인데 상반기는 굉장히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고 중기와 하반기 올라가면서 환율은 안정될 거라고 하는 것이 유수의 기관들의 분석입니다. 그래서 천삼백구십일 원 정도로, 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한국 경제 성장입니다. 아, 가-, 한국 경제 성장률은 일 점 팔 퍼센트 내지 일 점 구 퍼센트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과 아, 기획재정부 측에서, 어, 발표를 했고요. 어, 아무래도 통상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대외 환경이 변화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그다음에 우리, 우리나라 국내 정세도 굉장히 불안정하고, 어, 대외 환경도 굉장히 불안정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을 감안해서 아, 일 점 구 퍼센트 내지 일 점 팔 퍼센트로, 어, 성장하는 것으로, 어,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어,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한국 농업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생산과 그다음에 농가 경제 이렇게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어, 농업 생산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어, 재배 면적은, 어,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 시-, 백오십이만 일천 헥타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아, 농가 호당 재배 면적도 전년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어, 감소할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가축 사육 마리수는 영 점 삼 퍼센트, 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억 구천구백칠십만 마리가 사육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요. 우제류 사육 마리수는 전년 대비 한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가금류 사육 마리수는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농업 생산액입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농업 생산액은 전년과 비슷한 육십조 일천억인데요. 아, 이천이십사 년에 비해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어, 성장하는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좀 더 분야별로 나, 아, 살펴보시면요. 식량작물은 육 점 이 퍼센트, 어, 증가를 해서 십조 구천억 원 정도의 수준이고요. 여기에는 굉장히 또 중요한, 아, 아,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올해부터 쌀 재배 면적 조정제로 팔만 헥타르를 감축하겠다라고 정부에서, 어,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이것이 에, 달성이 된다 그러면 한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할 것이고요. 만약에 이, 에, 조정제가, 아, 고려하지 않는다 그러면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쌀 재배 면적 조정제가 어느 정도 정착이 되느냐가, 어, 굉장히 관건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채소 분야입니다. 채소는 사 점 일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십사조 원 정도가 됩니다. 어, 작년에 작황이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올해는 작황이 조금 회복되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하면서, 어, 하고요. 그러면서 생산량 증가폭보다는 가격이 조금 크게 하락이 돼서 사 점 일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바-, 아, 분석이 되고요. 과실도 일 점 팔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굉장히 고가였기 때문에 그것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영향을 줬고 작년에 조금 회복되면서 그 가격이 예, 올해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칠조 사천억 원 정도가 될 겁니다. 사과, 포도, 단감 등의 생산량이 좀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 생산량 증가폭 대비 더 큰 가격 하락폭 때문에 일 점 팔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재배업 생산액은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해서 삼십육조 천억 정도의 규모가 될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아, 축산업입니다. 우제류는 영 점 구 퍼센트 증가를 해서 십육조 구천억 원 수준인데요. 한우 도축 마리수 감소에 따른 가격 상승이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가금류 또한 영 점 사 퍼센트 증가를 하는데요. 아, 육조 삼천억 원 규모가 됩니다. 아, 육용계 도축 마리수가 증가하고요. 그다음에 계란 생산성도 회복이 돼서 생산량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축산업 생산액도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해서 이십삼조 구천억 수준인 것으로 어, 보여집니다. 예, 여러분들 관심이 많은 농가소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농가소득은 이 점 육 퍼센트 증가해서 오천사백삼십오만 원 정도 수준입니다. 아, 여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논 재배 면적, 어, 그 감, 그 이 제도 있죠. 그 팔만 원 헥타르 감소분이 반영된 겁니다. 아, 그래서 그것을 고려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농업 분야가 농업 소득이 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해서 천삼백십이만 원 수준이고요. 아, 농외 소득은 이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이천육십구만 원 정도고, 이전 소득은 삼 퍼센트 증가하고 비경상소득도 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농외소득과 이전소득입니다. 이런 부분에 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농업소득도 일부 증가하지만 농외소득이 농업소득을 초과한 것이 이천십 년도부터입니다. 그래서 농업경제 활성화, 농촌경제 활성화 이런 측면에서 왔던, 어, 육 차 산업이라든가 농업경제 활성화 정책들이, 어, 여러 가지 효과를 나타나고 있어서 이 점 삼 퍼센트 수준이고요. 농업소득은 굉장히 양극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고령화 일 인 가구는 굉장히 저, 어, 적고요. 아, 대량 생산체계 대규모로 하는 농가들은 굉장히 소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아, 굉장히 양극화가 이루어지고, 아까 아, 선진화되어 있는 미래형 농업을 하게 되면 아, 농업소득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농외소득은 아, 농촌 가, 농업 농산물을 이용한 가공이라든가 그다음에 에, 농촌 관광, 나중엔 레저 농업도 이루어지겠죠. 그런 부분들이 상당 부분 참여하기 때문에 에, 농업, 농외소득도 굉장히 증가할 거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전소득, 어, 직불제, 에, 등을 통해서, 어, 굉장히, 에, 이전소득도 증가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농외소득과 이전소득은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보여져서 앞으로도, 어, 농가소득 전망이, 에, 유력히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 농가 경영비입니다. 아, 호동 경영비는, 어, 이천이십사 년에 비해서 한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하게 되는데요. 앞에서 봤던 유가 하락이 굉장히 크고요. 그다음에 국제곡물가의 가격, 어, 하락 요인이 가장 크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아, 영농, 어, 우리 유가가, 아, 저기 원, 영향을 주고 있는 경상재비가 굉장히 떨어지고, 그다음에 공-, 국제곡물가가 영향을 주는 사료비도 대폭 떨어지게 되면서 이천육백십구만 원 수준이 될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농가 호수입니다. 농가 호수는, 어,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해서, 어, 구백팔십, 어, 구십팔만 호 정도 수준이 될 것 같고요. 농가 인구는, 어, 이 점 일 퍼센트 감소해서 이백만 수준을 겨우, 어, 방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육십오 세 이상 농가 비율이 오십이 점 구 퍼센트가 됩니다. 이것은 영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보이고요. 농림어업 취업자 수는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해서 백사십구만 명 수준인데요. 아, 여기 조금 통계를 우리가 앞으로 좀, 어, 살펴봐야 될 부분이, 에, 육십오 세 인가 농가 비율이 오십이 점 구 퍼센트, 거의 오십삼 퍼센트 되지 않습니까? 그 정부에서 청년농 육성 사업도 대거 하고 있고요. 또 청년들이 농촌을 귀촌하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게 통계로 잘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에, 총조사와 중간에, 에, 간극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다른 연구에 따르면은, 아, 특히 농업 경영체 조사나 이런 걸 보면 사십 세 미만의 경영체 주, 어, 경영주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을 우리가 좀 봐야 되겠고요. 아, 굉장히 젊은 분들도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다. 아까 농업 활동도 하고 있지만 아까 농외소득 같은, 어, 농촌 활동, 복지 활동 이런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 농촌의 인구는 다양화되고 있고, 그다음에 농가 인구도 젊은 층들이 대거 들어가고 있어서 아, 미래지향적 농업을 바라볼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게 이제 다만, 아, 통계청이나 통계로 잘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다양한 연구에서 그런 부분을 발굴하고 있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세 가지 포인트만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을 저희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천이십사 년에는 기상 악화가 빈번했습니다. 아, 그래서 세-, 품목마다 생산량이 저하된 부분이 굉장히 많았고요. 이것이 가격에 아주 직접적으로 연관을 줘서 가격 상승 요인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부분에, 에, 굉장히 특이점이 있었고요. 아, 이십오 년은 기상여건 등 변수가 상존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식량작물 같은 경우는 곡물의, 에, 벼 재배 면적 조정제 팔만 헥타르가 어떻게 달성될 거냐, 이게 아주, 어, 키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어, 눈여겨보면 좋겠고요. 농가 소득도, 어, 증가 측면을, 어, 추세를 지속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농가 소득은 예, 이전소득, 농외소득, 농업소득이 균형을 맞추는 농가와 또 농업소득 어, 선택 집중형의 농가도 나올 것이고 농외소득 중심의 농가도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정책이 앞으로 어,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올해 불확실성이 굉장히 증대하고 있고 현재도 상존하고 있죠. 그런 것들을 잘 극복해야 된다고 보여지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 농업인들과 농촌 주민들은 여러 가지 정치 변화, 기술 변화, 시장 변화, 그다음에 정책 변화에 대한 민감도를 굉장히 유지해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경영에 대한 안정을 유지하고 최근 정부가 경영 안정망을 많이 확충하고 있는데 그에 덧붙여서 우리 농가에서는 농가 경영 안정화에 유지하면서 올해도 좋은 이 농가 소득과 성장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에 저희가 발표할 때 저희 추정치가 너무 작아서 여러분들의 소득이 더 높아졌는데 저희가 너무 작게 추정했다라고 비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해가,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